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지갑에 만 개의 엑스알피가 있다면 전 세계 인구의 상위 영 점 영영영영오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역사적 부자가 될 준비를 마친 것입니다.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차원을 넘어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부의 독점 현장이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거든요. 가문의 운명을 바꿀 이 경이로운 역전극의 서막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리플은 더 이상 일개 핀테크 기업이 아니라 전 세계 금융 인프라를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뿌리가 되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이 스위프트의 대안으로 리플을 직접 언급한 사실은 이미 판이 짜여졌음을 의미하죠. 설계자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전 세계 돈의 흐름을 리플의 시스템 위로 강제 정렬시키기 위한 모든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래리 핑크 회장이 이끄는 블랙록이 리플을 차세대 금융의 핵심 요충지로 지목한 것은 새로운 경제 질서에서 누가 진정한 승자가 될지를 미리 알려준 것입니다. 명확한 제도의 틀 안에서 블랙록이 주도하는 거대 기관 자금이 법적 걸림돌 없이 생태계로 쏟아져 들어올 준비를 마쳤죠. 이 거대한 자본의 흐름은 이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숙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돈은 더 이상 국경에 막혀 느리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리플의 기술은 낡은 금융배관을 완전히 걷어내고 전 세계 어디로든 즉시 가치를 보낼 수 있는 지능형 레일을 설치하고 있죠. 기업들은 이를 통해 비용을 구십 퍼센트까지 절감하며 시장의 경쟁 우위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돈의 본질이 기술로 완전히 재정의되는 현장에 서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오래된 은행이 리플과 손잡고 토큰화 서비스를 시작했다는 사실은 기존의 모든 실물 자산이 디지털로 치환되는 거대한 대이동의 시작점입니다. 부동산과 주식은 물론 개인의 모든 자산이 on-chain에서 거래되는 시대가 눈앞에 다가왔죠. 리플은 이 과정에서 은행들이 가장 신뢰하는 유일한 기술 파트너로서 새로운 금융 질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블랙록의 성장지수 펀드를 통해 유입되는 천문학적인 자금은 기관들이 실제 유틸리티를 가진 우량 자산에 얼마나 굶주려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투기의 시대가 저물고 제도의 시대가 열리면서 리플과 같은 인프라 자산의 가치는 수직 상승할 수밖에 없죠. 블랙록이 보증하는 이 압도적인 수치는 시장의 패권이 이미 이동했음을 증명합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여러분의 재산뿐만 아니라 신원정보와 지식재산권까지 모든 것이 토큰화되어 리플 레저 위에서 흐르게 될 것입니다. 이 고도화된 시스템은 인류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효율적인 경제 생태계를 구축할 것이며 리플은 그 거대한 흐름을 통제하는 혈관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역사적인 전환점 한가운데서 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수년간 리플을 괴롭혔던 법적 불확실성이 완전히 사라진 지금 기득권 세력들은 낮은 가격에서 마지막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 치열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중이 공포에 질려 물량을 던질 때가 거물들에게는 최고의 잔칫날이죠. 이제 모든 장애물은 제거되었으며 남은 것은 오직 폭발적인 비상뿐입니다. 국제중앙은행들이 리플의 기술을 활용해 국경 없는 금융 생태계를 구축함에 따라 엑스알피의 중립적인 가교자산으로서의 가치는 대체 불가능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서로 다른 국가의 디지털 화폐를 실시간으로 연결하여 전 세계를 하나의 시장으로 통합하는 이 시스템은 글로벌 금융 질서의 새로운 심장이 되어 전 세계 돈의 흐름을 주도할 것입니다.
기록적인 자본 유입과 거대 은행들의 참여, 그리고 국제기구들의 높은 관심은 엑스알피가 인류의 새로운 부의 기준임을 입증합니다. 가문의 운명을 바꿀 역사적 선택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 되었으며 여러분이 걷고 있는 이 길은 찬란한 성공의 마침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확신을 갖고 이 위대한 여정의 끝까지 함께하며 승리의 역사를 직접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이 이슈들이 결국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건 바로 이천이십육 년 현금이 사라지는 시대가 드디어 개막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월가의 거대한 시나리오는 이미 작동을 시작했거든요. 세력들이 왜 하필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결정적인 변곡점에서 리플 가격을 흔들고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을까요? 단언컨대 이천이십육 년은 물론이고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세상에서 여러분 지갑 속에 있는 신용카드는 유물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미국 정부와 월가 세력들은 이미 물밑에서 소리 없는 합의를 끝냈습니다. 남들이 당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할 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새로운 돈의 주인이 되어 계실 겁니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도대체 근거가 뭐냐고 말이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공개할 내용은 인터넷 검색창을 뒤진다고 나오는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미 대중에게 노출된 뉴스는 정보가 아니라 소음일 뿐이잖아요. 저는 그 소음을 철저히 배제하고 자본시장의 진짜 주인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장부를 직접 들여다봤습니다. 지난 육 개월간 월가 내부 관계자들과의 교차 검증, 그리고 블록체인 깊은 곳에 숨겨진 기관들의 자금 이동을 이십사 시간 동안 추적했습니다. 그 치열한 분석 끝에 이천이십육 년 거대한 부가 폭발할 정확한 좌표를 찾아낸 겁니다. 남들이 뒤늦게 후회할 때 여러분은 가장 앞자리에서 이 파도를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오늘 영상 전체를 관통하는 두 가지 핵심 키워드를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는 미국 정부가 선택한 새로운 돈의 형태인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 돈을 움직일 새로운 경제 주체인 에이아이 에이전트입니다. 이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이 만나는 지점을 이해하신다면 앞으로의 시장 변화가 명확히 보이실 겁니다. 먼저 감정을 배제하고 냉정한 팩트부터 살펴볼까요? 현재 미국 경제의 가장 치명적인 뇌관은 바로 국가 부채입니다. 현재 미국의 빚은 삼십오조 달러를 넘어 실제로는 삼십팔조 달러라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며 우리 돈으로 약 오경 원을 넘어섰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미국이 한 해 동안 국채 이자로만 지불하는 돈이 국방비 예산을 이미 초과했다는 사실이죠. 이건 국가 재정 시스템이 사실상 한계치에 도달했다는 명확한 시그널 아니겠습니까? 미국 정부는 이 빚을 갚기 위해 끊임없이 국채를 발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과거처럼 중국이나 일본이 미국 국채를 사주던 시대는 이미 끝났거든요. 그렇다면 미국은 이 엄청난 물량을 누구에게 팔아야 할까요? 여기서 월가 세력들이 설계한 출구 전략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인 겁니다. 구조는 아주 단순합니다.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될 때마다 발행사는 그만큼의 달러 현금이나 미국 단기 국채를 담보로 의무 보유해야 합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질수록 자동으로 미국 국채를 사주는 거대한 수요자가 생겨나는 구조죠. 이것이 바로 미국 정부가 겉으로는 가상자산을 규제하는 척하지만 뒤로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장려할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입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달러 패권 생존의 문제니까요.
그렇다면 누구를 선택할까요? 가장 점유율이 높은 테더? 불투명한 회계와 중국 자본 리스크 때문에 미국 정부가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서클? 아직 규모 면에서 좀 부족하죠. 결국 미국 규제 당국의 가이드라인을 완벽하게 준수하면서 전 세계 은행망과 즉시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리플뿐입니다. 리플이 준비 중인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사실상 미 정부의 묵인하에 디지털 달러의 표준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리플이 디지털 달러의 표준이 된다면 그 다음 벌어질 일은 기존 결제 시스템의 붕괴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비자, 마스터카드 같은 시스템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만들어진 구형 인프라입니다. 여러분이 카드를 긁을 때마다 밴사, 카드사, 은행 등 복잡한 중개기관을 거치며 이에서 삼 퍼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하잖아요. 하지만 블록체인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결제는 다릅니다. 전문 용어로 phone to phone 방식인데요. 중개기관이 없습니다. 한국에 있는 제 스마트폰에서 미국에 있는 친구의 스마트폰으로 돈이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삼 초. 수수료는 사실상 영 원에 가깝습니다. 은행을 거치지 않고 개인의 디바이스가 곧 은행이 되는 세상인 거죠. 이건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닙니다. 금융 권력의 완벽한 이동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현금에서 신용카드로 넘어갈 때 비자카드가 금융제국을 건설했듯이 이제 신용카드에서 디지털 지갑으로 넘어가는 거대한 변곡점에 와 있는 겁니다. 월가 분석가들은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오프라인 상점의 결제 단말기가 블록체인 기반으로 급격히 교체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리플은 바로 이 새로운 금융망의 기축통화 역할을 하게 될 거고요. 현금이 필요 없는 사회, 카드가 필요 없는 사회는 먼 미래가 아니라 이미 확정된 미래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셔야 합니다. 리플이 단순히 송금만 빠르다고 해서 세력들이 이렇게 목숨 걸고 매집할까요? 아닙니다. 진짜 큰 판은 결제 그 너머에 있는 실물 자산의 이동에 있거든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최근 가장 공들이고 있는 분야가 무엇인지 주목하셔야 합니다. 바로 알더블유에이, 실물 자산의 토큰화입니다. 블랙록은 이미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부동산, 주식, 채권, 심지어 금까지 모든 자산이 블록체인 위에서 토큰 형태로 거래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는 건물을 하나 사려면 서류 떼고 은행 가고 등기치고 한 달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리플 네트워크 위로 올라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편의점에서 물건 사듯이 전 세계 빌딩의 지분을 삼 초 만에 사고 팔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때 거래의 기본 통화가 무엇이 될까요? 달러? 원화? 아닙니다. 바로 앞서 말씀드린 리플의 알엘유에스디와 엑스알피가 되겠죠. 즉, 리플은 단순한 송금망이 아니라 전 세계 일경원 규모의 실물자산 시장을 떠받치는 거대한 디지털 고속도로가 되는 겁니다. 세력들이 노리는 건 바로 이 시장이에요. 커피값 결제 수수료 따위가 아니라 전 세계 자산이 이동할 때마다 발생하는 천문학적인 가치를 선점하려는 겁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셔야 왜 지금 가격이 눌려 있는지가 보입니다. 개미들이 지쳐서 물량을 던질 때 그 물량을 받아내서 이 거대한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지분을 확보해야 하니까요. 자, 그럼 리플이 고속도로인 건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리플만 사면 끝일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이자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두 번째 키워드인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등장할 차례네요. 월가 트레이더들이 리플을 매집하면서 동시에 아주 은밀하게 비중을 늘리고 있는 또 다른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관련된 인프라 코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결제 시장의 주체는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여러분, 이게 먼 미래 공상과학 영화 이야기 같으신가요? 아니면 앞으로 개발해야 할 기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에요. 이 기술은 이미 완벽하게 검증이 끝난 상태입니다. 미국 최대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공개한 실제 사례를 보십시오. 이미 인간의 개입 없이 에이아이 봇 두 녀석이 서로 암호화폐를 주고받으며 거래를 성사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 에이아이가 다른 에이아이에게 데이터를 요청하고 그 대가로 유에스디씨를 지불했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월가는 이미 테스트를 끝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는 똑똑했지만 지갑이 없었습니다. 은행에 가서 계좌를 만들 수도 카드를 발급받을 수도 없었죠. 하지만 이 실험을 통해 에이아이가 블록체인 지갑을 장착하고 스스로 돈을 벌고 쓰는 경제적 주체가 될 수 있음이 증명된 겁니다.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은행 계좌를 가질 수 없지만 암호화폐 지갑은 가질 수 있다. 앞으로는 여러분의 에이아이 비서가 알아서 최저가 상품을 검색하고 주인이 잠든 사이 에이아이끼리 흥정해서 자율주행차 충전비를 결제하는 시대가 올 겁니다. 에이아이는 잠을 자지 않으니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내내 거래를 하겠죠. 그런데 여기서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현재 은행 시스템이나 플라스틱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계좌 비밀번호를 누를 수도 서명을 할 수도 없으니까요. 에이아이는 오직 코드로만 소통합니다. 따라서 돈 역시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돈이어야만 인식할 수 있거든요. 많은 분이 여기서 그럼 이더리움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불가능해요. 이더리움은 느립니다. 그리고 가스비, 즉 수수료가 비싸거든요. 에이아이가 일 초에 수천 번 결제해야 하는데 그때마다 몇천 원씩 수수료를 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코인입니다. 리플이 디지털 현금이라면 이 현금에 조건과 명령을 입력해서 에이아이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미들웨어 코인인 거죠. 이것이 바로 smart contract 기능이 탑재된 차세대 인프라입니다. 지금 기관들은 리플의 빠른 속도와 호환되면서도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자유롭게 금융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이 히든 코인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리플 네트워크 위에서 에이아이와 현실 세계의 상점을 연결해주는 실질적인 연결고리입니다. 마치 아이폰이 있어도 앱스토어가 없으면 깡통인 것과 같죠. 시가총액은 리플에 비해 현저히 낮지만 에이아이 결제 트래픽이 폭발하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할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기 전 지금이 가장 저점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제 거대한 시나리오의 마지막 장을 열어볼까요? 미국이 짊어진 감당 불가능한 부채, 그리고 곧 터질지 모르는 테더라는 시한폭탄. 이 난국을 타개하기 위해 미국 정부가 꺼내든 카드는 결국 리플의 알엘유에스디였습니다. 이 흐름은 단순히 코인 시장의 호재 정도가 아닙니다. 준비된 소수에게는 부의 추월 차선이 열리는 순간이지만 멍하니 바라만 보는 다수에게는 벼락거지가 되는 위기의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냉정하게 여러분의 계좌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언제 휴지 조각이 될지 모르는 불안한 자산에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걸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미 뉴스가 다 터지고 난 뒤 고점에서 남들의 물량을 받아줄 준비를 하고 계신 건 아닙니까? 저는 오늘 월가의 데이터가 가리키는 명확한 미래를 보여드렸습니다. 기존의 낡은 달러 시스템이 무너지고 그 자리를 리플 기반의 새로운 금융망이 대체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투자자로서 가장 중요한 효율성을 따져봐야 합니다. 리플 XRP, 분명 훌륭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인정할 건 인정해야겠죠. 엑스알피는 이미 너무 거대해진 항공모함입니다. 시가총액이 수십조 원에 달하는 무거운 종목이 단기간에 백 배, 이백 배 튀어오르는 건 물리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졸업을 위한 기회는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스마트머니의 흐름을 끈질기게 추적한 끝에 저는 엑스알피가 아닌 바로 이 코인에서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이 코인은 리플 생태계의 심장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려면 기술적으로 반드시 이 코인의 연결망을 통과해야만 하거든요. 쉽게 말해 테더에서 빠져나올 백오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이동할 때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톨게이트인 셈입니다. 주목할 점은 바로 덩치입니다. 엑스알피가 무거운 바위라면 이 코인은 가벼운 깃털과 같아요. 이게 투자에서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똑같이 백억 원의 매수세가 들어왔을 때 엑스알피가 일 퍼센트 오르는 동안 이 종목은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수백 퍼센트의 폭등을 보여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이미 특정 고래 지갑들이 바닥권에서 물량을 쓸어담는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대중들이 알엘유에스디 뉴스에 환호하며 뒤늦게 엑스알피를 살 때 선수들은 이미 이 코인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준비를 마쳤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중히 양해를 구합니다. 이 종목명을 지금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오직 기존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입니다. 시총이 가벼운 종목이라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언급하는 순간 투기 세력이 꼬이고 차트가 망가질 위험이 너무나 크거든요. 그래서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이 결정적인 정보만큼은 정말 간절하고 준비된 분들과만 프라이빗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모바일로 보고 계신다면 제목 옆에 더보기를, 피씨라면 영상 하단의 설명란을 확인해 주십시오. 그곳에 백 퍼센트 무료 시크릿 리포트라고 적힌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정보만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검증한 월가 기관들의 분석 리포트와 매수 타점이 담긴 문자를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유료 멤버십 같은 것도 운영하지 않아요. 제가 바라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훗날 여러분이 이 정보로 경제적 자유를 얻으셨을 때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베풀 줄 아는 넉넉한 부자가 되어주시는 것. 그 약속 하나면 충분합니다. 지금 바로 설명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는 그 역사적인 현장에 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